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에 한번 와봤고, 제가 지금부터 토레스 요 블랙 모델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더 블랙이죠. 차량 가격과 정보 확인하시면 토레스 더 블랙은 삼천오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전면 그릴에서부터 안개등 있는 범위도 무광과 유광을 병행을 해서 하이 글로시입니다. 이렇게 혼합을 해놨어요. 이 재질하고 이런 재질의 좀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토레스. 그리고 여기 커버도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눈 오면 막 위에 가려지니까 그런 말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그 커버 장착을 하면 또 괜찮아지는 범위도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퍼 같은 경우는요, 이게 커버예요. 브레이크 캘리퍼 크기의 오리지널 리얼은 아니고 커버로 이렇게 모양, 느낌을 만든 범위가 되겠습니다. 타이어는 이사오에 사오에 알 이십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휀다 가니쉬 같은 경우도 볼트형이라고 그러죠. 굉장히 이제 굴곡 같은 범위를 섬세하게 표현을 한 이런 사출 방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통 느껴지는 범위랑 좀 다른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는 실제 손잡이는 아닌데 그런 식으로 표현하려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한번 해놓은 상태가 되겠고요. 백미러가 조금 와이드합니다. 옆으로 좀 큰 사이즈를 좀 보여줍니다. 그리고 쭉 측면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무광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립감 좋은 타이어랑 함께 이어지고, 이렇게 휠도 약간 마차휠은 아니지만 좀 스포츠한, 스포티한 스타일의 휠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느낌은 한층 더 젊어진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솔린 사용하고요. 트렁크는 열어볼게요. 전동식으로 KG모빌리티, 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요 패드, 요 매트를 통해서 수평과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는 범위가 되겠고, 다 드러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더 많은 걸 넣고 할 수가 있고, 동급 대비 한번 요 크기를 비교를 해보시면 답이 나오죠. 투싼, 산타페, 스포티지, 큐엠식스, 소렌토, 마지막으로 토레스가 이 정도 차 크기를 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고, luggage board네요. 이 명칭이. 요거를 제거를 하면은 팔백삼십구, 팔백삼십구 리터가 나온다는, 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죠? 많이 크죠? 이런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닫아볼게요. 음, 그렇습니다. 이런 스타일을 갖고 있는 친구가 이제 더 블랙이 되겠고요. 토레스는요, 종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bi-fuel 연료를 사용하는 엘피지랑 가솔린도 있고, 그리고 밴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화물로, 픽업이 아니고 뒤에가 밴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가솔린 모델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전기차도 있으니까 팔방미인이죠. 여러 가지 면에서 소비자들의 연료적인 측면과 디자인적인 측면, 활용성의 측면을 고려해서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범위도 됩니다.
토레스 더 블랙의 가장 제가 봤을 때는 포토 찍었을 때 이제 잘 나오는 샷이 요 얼짱각도, 바로 요 구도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요 상태에서 타이어만 조금 틀어놓으면 딱일 텐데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잠깐 이 영상에서 잠깐 중간 제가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저번에도 방송을 했는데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쿨맨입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바로 쿨맨 전에 스타일인데 얘도 스타일 좋아요. 얘가 이백만 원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요. 직출 가능하고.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여기 아래 나간 연락처 문의하셨을 때 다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빨리 전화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국에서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만 지금 하고 있고요. 시월 생산이에요. 지금 방송 나가는 게 일월이니까 지금 뭐 삼 개월도 안 됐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지금 일월 초니까. 그리고 오십만 케이지엠 포인트는 엔진오일을 갈거나 뭐 용품을 살 수 있는, 용품은 이제 차량의 이제 에어컨 필터 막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니까 실질적으로는 이백오십만 원 할인을 받고 이 친구를 구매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은 범위라고 좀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기왕에 차량을 구매하신다면은 저는 할인을 좀 받고 이렇게 한번 혜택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이 차량을 살펴볼게요. 그만 봐도 휠 멋있고요. 자, 이 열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열 같은 경우는요, 탑승 공간이 좁다고 생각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착좌감을 비롯해서 어, 다양한 면모에서, 아이고, 좀 마이크가 옷에 쓸렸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마이크 밑으로 내려가 있었네. 아이고. 자, 요 면모에서 본다면은 상당히 커다란 공간을 얘가 보여줍니다. 머리 위에 헤드 공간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팔 공간도 얘가 이제 지금 새 거라 요 비닐이 있지만 내려서 편하게 쓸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그리고 종합적으로 본다면은 승차감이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상당히 괜찮아요. 고급 질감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원래 이 차량 자체가 출고할 때부터 아예 그냥 야심작으로 투자를 한 그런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매장 오셔서 스타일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참고하시겠지만 여러 면모에서 소비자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마 이제 좀 어느 정도 선이 좀 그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토레스가 스타일이 워낙 좋으니까 지금 KG모빌리티 쌍용 자동차를 살리는 그런 브랜드가 돼버렸어요. 자, 그리고 블라인드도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일 열은 탑승을 하고 이렇게 좌석에다 붙여놓고 눌러볼게요. 아, 됐다. 얘는 들어온다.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밝기, 요거는 이제 비상시, 또 누르면 깜빡거리고. 시트를 조절을 해야겠다. 이게 전시 차량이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이 많이 앉으시잖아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이 매번 달라집니다. 자, 토레스 더 블랙의 실내 모습 한번 섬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안정감 있는 차분한 베이지 컬러를 비롯해 갖고 몇 가지 이제 스타일리시한 부분도 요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약간 커브드 형태, 운전석 위주로 이렇게 돌리는 형태가 마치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경찰차 있잖아요. 그 아메리칸, 미국 폴리스, 엘에이피디 막 이런 데 보면은 차량에 컴퓨터 있잖아요. 그게 요게 이제 아예 순정으로 매립된 느낌이라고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인성 굉장히 좋고, 제가 키를 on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음, on을 해버리면 여기 인포테인먼트 정보들이 저한테 쏙 들어옵니다. 조수석에서는 이제 많이 볼 필요는 없겠지만 간접적으로는 보이는 건 사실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실내 공기가 트이다 보니까 타이어 경고가 뜨긴 했는데 뭐 이런 면모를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존재를 하고, 그리고 반자율주행 기본이고요. 차선 유지 잘합니다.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차선 유지 여기 있어요. 그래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의 크기며 공조기에 대한 범위며, 여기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는 활성화된 유에스비 포트, 공조기의 방향, 그리고 음, 비상등. 비상등 켜니까 어때요? 저기 밖에 창에 비치는 요 반사된 느낌 재밌잖아요. 요 독창적인 요 아이덴티티 느낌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룸미러도 frameless는 아니지만 이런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느낌은 차분하고 공간 활용성이 극대화시켜 놓기 때문에 제가 좀 극찬하는 이유가 사실 있습니다. 전용 앱을 깔아서 차량하고 연결을 해 갖고 디지털 스마트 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매뉴얼도 우리 딜러 선생님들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또 해주시는 범위니까, 아이고, 한 손이라 또 잘 안 펴지네. 여기 매뉴얼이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전용 앱이 있어서 요거를 설치하면 되고, 컵홀더가 이렇게 세 개나 돼. 하나, 둘, 여기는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열쇠 이렇게 또 제공을 하고요. 특이하죠? 열쇠가 세 개예요. 그리고 이 라이트가 들어왔을 때 주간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간 상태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어, 레드 포인트가 돋보이고요. 자, 후미 범위를 또 한번 보실게요. 밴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그런 차이점을 우리가 알고 가셔야 돼요. 아, 렉스턴은 화물은 없어요. 하지만 얘도 되게 커요. 보여드리면요. 그리고 로고가 다 이제 KGMOBILITY, 전기 같은 경우는 케이지엠으로 표기가 됩니다. 거대한 공간을 갖고 있어요. 상당히 크죠. 토레스가 이제 종류가 워낙 많이 있고 인기 차종이다 보니까 스타일적인 측면이 이제 선택사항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비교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D 필러에 돋보이는 이 스타일은 토레스가 독보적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두껍습니다. 안전상 이유도 있고 디자인 스타일적인 것도 있고 한번 꺾이는 이 각도도 특이하죠. 자, 밴도 나올 것이고, 아, 지금 다 인기 판매합니다. 그리고 승합도 나올 것이고 여러 가지 측면적에서 앞으로 미래 지향적이고 계속 종속될 것 같다는 의미를 안고 여러분들 계속 토레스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 동남대리점에서 제가 케이지 모빌리티의 쌍용 자동차 한번 설명을 드렸네요. 우리 그 형님 누님들은 KG모빌리티 아직 낯설으셔갖고 이름 어색하죠? 쌍용 자동차 맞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보 제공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